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교방송 유림 소식입니다. 성균관과 전국 234개 향교는 25일 오전 성균관 비천당과 향교 내 대성전에서 공자 탄신 2576년 추기석전대제를 봉행했습니다. 성균관에서 거행된 석전대제에는 전국에서 올라온 유림 지도자 500여 명과 기독교, 불교 등 이웃 종교 지도자 등이 참석해 공자와 유교 성현들의 공덕을 기리며 예를 올렸습니다. 이번 추기석전대제에는 김교흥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이 초헌관의 천망대 공자와 성현들의 위패 앞에서 잔의 수를 따르고 예를 올렸습니다.
오늘은 8월 초정일 석전대제가 봉행하는 날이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부터 시작을 해서 전국에서 모이신 유림들이 한 500여 명 참석을 해서 성대히 끝났습니다. 전국에 계신 234개 향교에서 전교님들 중심으로 해서 각 향교에서도 봉행을 하지만 성균관에서도 우리 공자님 사상을 이어받기 위해서 석전리에 끝난 다음에 공자님이 평소에 하시던 말씀을 다 상기하고 다시 되뇌이면서 잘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을 드리고 또 전국에 계신 234개 향교 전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 최병주 성균관 모성회 회장과 정광섭 진위향교 전교가 각각 아헌관과 종헌관의 천망대 공자와 성현들에게 예를 올렸습니다. 또 경기신화위 오케스트라가 문묘 제례악을 연주하고 성균관대학교 8일 무단이 춤을 추며 공자와 성현들의 공덕을 기리했습니다. 석전대제는 국가무형유산으로 공자와 유교 성현들의 공덕을 추모하는 의식이며 성균관과 전국의 234개 향교에서 매년 봄과 가을에 두 번 봉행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성균관 유도회 총본부는 25일 제19회 성균관 유림서예대전 심사 결과를 발표하고 입상 작품에 대해 이날부터 오는 28일까지 성균관 명륜당 내 동제와 서재에서 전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유림서예대전이 19회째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금년에 많은 작품이 출품돼서 또 그 실력도 한 차원 업그레이드가 되고 아주 상당한 작품들을 출품해 주셔서 소기의 성과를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유림서예대전 작품 전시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시된 작품 중 영예의 대상은 한자 예서 분야에 출품한 이윤정 씨가 수상했으며 최우수상은 현대 서예 작품을 출품한 강은실 씨 등 5명이, 경로특별상에 김성환 씨가 수상했습니다. 또 특선에는 이향덕 씨 등 64명이 수상했으며 신서윤 씨 등 200여 명이 입성작으로 뽑혔습니다. 시상식은 오는 28일 오전 11시 성균관 동제 전시장에서 열립니다. 지금까지 유교방송 유림 소식이었습니다.